고맙습니다. 따뜻한 연휴날 극장 찾아서 파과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너무 어떠셨어요? 재밌었어요? 네. 아주 몰입해서 재밌는 시간 지나갔기를 바라고요. 극장에서 좀 더 파과 오래 살아남고 많은 분들 만날 수 있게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, 김성철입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저희가 어제부터 해서 이제 무대인사도 돌고 있는데 대구를 또 오고 싶어요. 한 2주쯤 지나고 또 오려면 주변 분들에게 홍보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집에 가셔서 이 친구가 파과를 봤으면 좋겠다 하는 친구에게 파과를 보라고 꼭 얘기를 해주시면 너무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. 저는 파과 무대 인사가 아니더라도 대구에 또 곧 올 예정이라서 그때 또 만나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연우진입니다. 네, 지방 무대인사 이제 부산부터 시작해서 대구까지 이렇게 영화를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영화의 마침표를 찍어주고 있어요. 항상 이렇게 갈 때마다 빈 좌석 없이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영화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좀 주위에 더 널리 좀 알려주셔서 성철 배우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한번 대구의 무대 인사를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노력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. 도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영화 안에서 조각 선생님께서 쓰시는 비녀, 진짜 쓰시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그거를 본따서 만든 키링입니다. 이거를 한 분씩 드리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도록 할게요.